목차 구성이 진짜 너무 또 아.
알차지.
알차요.
알차.
목차를 꼭 보셨으면 좋겠다.
다 중요해.
핵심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아.
네.
일단은 어, 제가 그럼 목차 좀 소개할게요.
네. 어, 좋아요.
일 장부터 저희가 어, 어, 아니요, 뭐, 네, 뭐 다 자막으로 나갈 거지만, 네.
어, 제가 좀 들고 있을까요? 어, 네네.
일 장에는 나만의 원포인트 목표 진로 설계 첫 단계.
아.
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진로 좀 멋지게 설계할 수 있을까.
음. 음.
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엔씨에스 직업윤리 원포인트.
음.
여러분 그거 아시죠? 직업윤리 이제 그 기반으로 취업 준비해야 된다는 게 이제 필수가 됐습니다.
맞아요.
세 번째가 합격을 부르는 원포인트 서류 작성법.
서류
아, 너무 중요하죠. 서류 작성법. 자, 그리고 네 번째가 설득력 있는 원포인트 면접 스피치 기술.
어.
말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다섯 번째는 눈에 띄는 원포인트 이미지 메이킹. 그리고 마지막은 미래를 그리는 원포인트 up까지 해서 사회 초년생분들이 첫 걸음마 내딛는 것부터 자리 잡는 것까지 어, 정말 이 하나의 필독서로 좀 자리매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.
음. 음. 어.